스마트폰 과의존 예방 콘텐츠. 건강한 스마트폰 사용을 위한 낄끼빠빠 접근법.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조혜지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우리 생활의 필수품이라고 할 수 있는 스마트폰의 사용 습관을 스스로 점검해보고 어떻게 하면 이 스마트폰을 건강하고 바르게 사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우리나라 성인 거의 모두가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5명 중 1명은 스마트폰 과의존 위험군에 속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우리 사회의 스마트폰 과의존의 심각성에 대한 설문조사에서도 78.7%가 심각하다고 응답했을 뿐만 아니라 본인의 스마트폰 사용에 대해서도 36.6%가 이용 시간이 과도하다고 응답했다고 합니다. 우리 삶의 필수 수단으로 자리 잡은 스마트폰. 이 스마트폰을 어떻게 하면 건강하고 바르게 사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 스마트쉼센터 예방교육 강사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스마트 쉼센터에서 스마트폰 및 인터넷 과의존 예방교육을 진행하고 있는 예방교육 강사 현도남이라고 합니다. 여보, 얘들아! 아빠 TV 나왔다!
<laughs> 네, 좀 간단하게 스마트 쉼센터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스마트 쉼센터는요, 스마트폰 과의존 예방 및 해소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낄끼빠빠 접근법이라는 주제로 대학생과 직장인분들을 대상으로 스마트폰 과의존 예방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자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낄 땐 끼고 빠질 땐 빠져라라는 말을 줄여서 흔히 낄끼빠빠라고 하잖아요. 스마트폰 사용에 있어서도 꼭 필요한 부분은 조절해서 사용하고 그렇지 않은 부분은 다른 방법으로 대체해서 사용하자는 의미에서 낄끼빠빠식 접근법이라는 이름을 붙여보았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스마트폰 과의존 문제를 예방하려면 스마트폰을 아예 사용하지 않는다든가 하는 뭔가 강력한 특단의 대책이 필요한 건 아닐까요?
우리가 교통사고가 걱정된다고 해서 차를 타지 않을 수 없는 것처럼 스마트폰 과의존 문제가 심각하다고 해서 스마트폰을 아예 사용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번 시간을 통해 우리 생활의 필수품인 스마트폰을 어떻게 하면 건강하고 바르게 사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 알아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강사님 말씀이 정말 일리가 있네요. 그렇다면 강사님, 스마트폰을 어떻게 사용했을 때 스마트폰 과의존 위험군이라고 이야기하나요?
여러분들의 스마트폰 과의존 위험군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지금부터 10손가락 접기 게임을 해볼 텐데요. 먼저 10손가락을 쫙 펴시고요. 지금부터 제가 스마트폰 사용 습관과 관련해서 10가지 경우를 제시하겠습니다. 자신에게 해당될 때마다 손가락을 하나씩 하나씩 접으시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버스나 지하철, 자동차를 타면 일단 스마트폰부터 꺼낸다. 두 번째, 잠들기 전 스마트폰을 사용하다가 잠이 든다. 세 번째, 화장실에 갈 때나 밥을 먹을 때 스마트폰을 본다. 네 번째, 스마트폰으로 뉴스나 SNS를 확인하며 하루를 시작한다. 다섯 번째, 충전한 배터리가 하루 동안 지속되기 힘들다. 여섯 번째, 연락이 올 곳이 없는데 나도 모르게 스마트폰을 확인하게 된다. 일곱 번째, TV를 보고 있을 때도 동시에 스마트폰을 사용한다. 여덟 번째, 공부 또는 일을 하고 있을 때도 스마트폰을 항상 책상 옆에 둔다. 아홉 번째, 직접 대화하는 것보다 문자나 SNS로 대화하는 것이 더 편하다. 열 번째, 사람을 만나고 있을 때도 수시로 스마트폰을 확인하게 된다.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손가락을 몇 개나 접으셨나요? 0에서 2개는 스마트폰 의존도가 낮음, 3개에서 6개는 스마트폰 의존 초기, 7개에서 10개는 심각하게 스마트폰에 의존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스마트폰 과의존이란 무엇인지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단순히 어떤 사람이 스마트폰을 너무 오랫동안 사용한다고 해서 스마트폰 과의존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현저성, 조절 실패, 문제적 결과, 이 세 가지 영역으로 나누어서 고려해야 합니다. 이 단어들을 조금 더 쉽게 말씀드릴게요. 첫째, 현저성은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을 때도 자꾸 스마트폰이 생각나거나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싶은 충동을 느끼는 것을 의미합니다. 둘째, 조절 실패는 스스로 세운 스마트폰 사용 시간 약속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셋째, 문제적 결과는 자신의 스마트폰 사용 습관으로 인해 건강, 학업, 그리고 대인관계에 문제가 생긴 경우를 의미합니다.
건강, 업무, 학업, 대인관계에 문제가 생긴 경우라 하면 구체적으로 어떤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스마트폰 사용으로 인해 신체의 특정 부위가 아픈 경우, 스마트폰 사용으로 인해 다음날 지각을 한다거나 수업이나 업무에 집중하지 못하고 조는 일이 반복되는 경우, 스마트폰 사용으로 인해 현실에서의 대인관계가 축소되거나 가족, 친구 및 동료와의 갈등이 생기는 경우가 바로 문제적 결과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스마트폰 과의존 수준을 구체적으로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 스마트쉼센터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첫 번째 화면 오른쪽에 과의존 진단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 간단한 정보만 입력하시면 곧바로 스마트폰 과의존 진단 여부를 체크할 수 있고 결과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과의존이라고 제가 판단하는 정말 정말 쉬운 방법을 말씀드리면요. 자신의 스마트폰 사용 습관 때문에 나 또는 내 주위의 사람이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행복하지 않다면 스마트폰 과의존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하루 일과를 예로 들어서 스마트폰 과의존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학업과 업무를 모두 마치고 집에 들어와서 씻고 저녁을 먹고 설거지도 하고 아이도 재웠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시작되는 진정한 나만의 시간, 바로 잠들기 전이죠. 이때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맛이야말로 정말 꿀맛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의 신체가 느끼는 맛은 죽을 맛입니다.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청색광, 즉 블루 라이트가 인체의 수면을 유도하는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의 분비를 억제시킵니다. 이 때문에 수면 시간이 부족해지거나 수면 시간은 충분하다 해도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다음날 아침이 되었습니다. 퀭한 눈으로 겨우 잠자리에서 일어나 허겁지겁 준비를 하고 아침 식사도 거른 채 지하철 또는 버스를 타고 집을 나섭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잠깐 이어폰을 귀에 꽂은 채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보거나 게임을 합니다. 그런데 조용한 장소가 아닌 곳에서 이어폰을 사용할 때에는 필연적으로 스마트폰의 음량을 높일 수밖에 없습니다. 소리는 곧 소음이 되고 이를 감지하는 달팽이관은 점점 손상됩니다. 나중에는 이것이 바로 소음성 난청으로 발전해서 회복이 어렵게 되죠. 대중교통을 이용하지 않고 직접 운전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 통화, 메신저 사용은 물론이고 틈틈이 게임도 하고 있군요. 정말 위험한 모습입니다. 우여곡절 끝에 학교 또는 회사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오전임에도 불구하고 뇌는 이미 많이 지쳐 있습니다. 이러한 상태에서는 정상적으로 학업 또는 업무에 집중할 수 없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도 모르게 시도 때도 없이 스마트폰을 확인하게 됩니다. 학업과 업무를 모두 마치고 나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이어폰을 또 귀에 꽂은 채 스마트폰을 사용합니다. 씻고 저녁을 먹고 설거지하고 아이들을 재우고 나서 다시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나는 꿀맛. 우리 몸은 죽을 맛인 시간이 반복되고 하루가 마무리됩니다. 이러한 패턴이 반복되면 수면 문제, 기억력 저하, 불안, 우울, 소음성 난청, 안구건조증, 거북목 증후군, 손목 터널 증후군과 같은 부정적인 결과를 가져오게 되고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축소, 단절 또는 갈등의 결과를 불러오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아, 내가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할 때도 있지라고 막연하게만 생각했었는데 하루 일과를 통해 구체적으로 살펴보니까 우리의 스마트폰 과의존 문제가 생각보다 좀 심각하네요. 그럼 어떻게 하면 이 스마트폰 과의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문제의 처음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스마트폰을 사용하게 되었는지에 대해 생각해 보는 것이죠. 우리는 스마트폰을 왜 사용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이유를 분석해 보면 크게 네 가지로 나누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정보, 편리함, 관계, 행복감. 이 네 가지 측면에서 유익함이 있기 때문인데요. 이 네 가지를 스마트폰을 통해서만 얻으려는 생활습관 패턴에 변화를 주면 스마트폰 과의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사실 정보와 편리함이라는 이 두 가지 영역만큼은 스마트폰을 대체할 수 있는 다른 수단을 찾기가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영역은 몇 가지 방법을 통해 사용 시간을 조절하면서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관계와 행복감은 굳이 스마트폰이 아니어도, 아니, 오히려 스마트폰보다 효과가 좋은 다른 수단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정보와 편리함의 영역은 스마트폰 사용량을 조절하면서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자신의 스마트폰의 설정 화면에서 데이터 및 와이파이 사용량 확인을 통해 자신이 스마트폰을 얼마나 많이 사용하고 있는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스마트폰 사용관리 앱을 통해 자신의 스마트폰 사용 습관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고 이를 바탕으로 실천 가능한 조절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양산되고 있는 가짜 정보를 걸러내고 정확한 정보에 보다 효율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을 발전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관계와 행복감 부분은 스마트폰이 아닌 다른 더 좋은 방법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먼저 관계 영역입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이메일로 73번, SNS로 120번 대화를 해야 한 번 직접 만난 것과 같은 친밀도가 생긴다는 통계 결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진정으로 깊이 있는 인간관계를 원한다면 그 사람을 직접 만나서 얼굴을 맞대고 이야기하는 상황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행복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인간이 느끼는 행복감은 결국 도파민이라는 신경전달 물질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뇌에서 도파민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이 나오면서 우리는 행복감을 느끼게 되거든요. 그렇다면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고도 우리의 뇌에서 도파민이 나오는 경우는 없을까요? 당연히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누군가를 도와줄 때, 그리고 누군가를 사랑할 때와 누군가로부터 사랑을 받을 때 바로 도파민이 나오게 되면서 우리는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것이죠. 이런 방법들을 통해 우리는 관계와 행복감의 영역만큼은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고도 건강하면서도 효과가 있는 다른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네, 강사님 말씀을 듣고 보니까 건강하고 올바른 스마트폰 사용 습관의 변화는 단순한 시간 조절이 아니라 우리 인생을 행복하게 하는 삶의 패러다임의 변화로까지 이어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런데 강사님, 이미 스마트폰 과의존 문제로 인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그리고 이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상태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스마트폰 관리 앱을 사용하기도 하고 여러 다양한 해결 방안을 실천해 봤는데도 스마트폰 과의존 증상이 나아지지 않고 그로 인해 심각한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혼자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전문기관의 도움을 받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스마트폰 과의존 문제는 스스로 해결하기 어렵기 때문이죠. 스마트쉼센터에서는 스마트폰 과의존 해소를 위해 다양한 상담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 언제든 손을 내밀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전화 상담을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직접 방문이 어렵거나 지역센터의 접근성이 용이하지 않는 경우에는 가정방문 상담사가 직접 가정에 방문하여 6회의 방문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사후관리 차원에서 2회의 전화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 또한 무료입니다. 그 이외에 18개 지역센터에서 가족 프로그램 등 스마트폰 과의존 해소 및 예방을 위한 체험활동을 다양하게 운영하고 있으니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예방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스마트쉼센터에서는 스마트폰 과의존 문제 예방을 위해서 예방 가이드라인 매뉴얼, 교육자료 등과 같이 활용 가능한 유익한 자료들도 제공하고 있으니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좋은 전문기관의 서비스가 있었다니, 그것도 무료라니 정말 엄청난 정보네요. 고맙습니다, 강사님. 지금까지 우리의 스마트폰 사용 습관을 점검하고 건강하고 올바른 스마트폰 사용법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스마트폰 사용 습관의 변화는 결국 나와 다른 사람의 삶을 변화시키는 행복한 변화입니다. 이러한 변화에 한번 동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아나운서 조혜지였습니다.
건강한 스마트폰 사용을 위한 낄끼빠빠 접근법.